전 세계의 미스터리한 사건 소개하고 있는 신지우입니다. 이번 사건은 이천삼 년도 우리나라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천삼 년도 이월은 강원도 인제에서 간호사를 진로로 삼아 공부하던 김씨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성인이 되던 해였습니다. 집안 사정으로 대학을 갈 수 없게 되자 진로가 불투명해졌지만 아르바이트로 용돈을 모아둔 덕에 어렵게라도 간호학원을 다닐 수 있게 됐어요. 이것을 축하하기 위해 김씨는 친구들과 모여 가벼운 술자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잠시 밖에 나갔다 온다는 말을 한 뒤 사라졌어요. 밤늦도록 딸이 집에 돌아오지 않자 가족이 걱정을 했지만 핸드폰이 꺼져 있었습니다. 연락할 방법이 없었죠. 그리고 다음날 김씨는 사십사 번 국도인 인제대교 아래에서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시신은 술에 취해 길을 걷다가 추락사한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추락 지점의 난간을 조사해보니 김씨가 추락하면서 매달리거나 붙잡은 흔적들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실수로 추락했다기보다 고의나 강제로 추락당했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죠. 이 사건의 미스터리는 친구와 마지막 통화 후 핸드폰이 꺼지던 삼십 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아무도 모른다는 데서 시작됐습니다. 이 삼십 분 사이 김씨에게 어떤 일이 있었기에 다리에서 떨어져 사망한 걸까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망한 김씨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어려운 집안 사정으로 대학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만 아르바이트로 집안 살림을 도왔고 장래 희망인 간호사가 될 방법을 알아보다가 간호학원을 다니면서 자격증을 따기로 한 사람입니다. 이걸 축하하는 술자리에 친구들이 오기도 했었죠. 그럼 친구 관계가 좋아 보이고 대체로 성실한 사람처럼 생각됩니다. 아르바이트 중에 맹장이 터진 적이 있어요. 당장 병원을 가야 하는데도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일을 더 하게 될까봐 정해진 일 시간을 다 채우려고 했었고요. 오히려 같이 일하는 사람들을 더 챙기기도 했습니다. 아르바이트 가게 사장과 주변 사람들은 김 씨가 성실하고 밝고 친절한 사람이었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렇다면 스스로 목숨을 끊을 만한 사람처럼 보이진 않거든요. 자, 사건 당일 어떤 일이 있었는지가 궁금해지는데 친구네 집에서 술 마시고 있었죠. 자, 이 사이에 짝사랑하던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었다고 합니다. 잠깐 만나자는 거예요. 김 씨는 친구네 집에 있었기 때문에 외출을 급하게 하게 됩니다. 하지만 겨울이고 밤 늦은 시간이라서 친구가 위험하다는 생각에 같이 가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결국 혼자 나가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같이 있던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았어요. 김 씨는 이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돌아가면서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는데요. 이때 한 말이 인제체육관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게 김 씨의 마지막 기록이에요. 그 뒤로 친구 집에 나타나지 않았고 핸드폰 전원이 꺼진 거죠.
그러면 김 씨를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은 남자친구가 됩니다. 이 사람을 조사해봐야겠죠. 만난 건 사실이었는데 헤어진 뒤로 자신은 피씨방에 가서 대학 입학 정보를 검색했고요. 게임을 했었다는 겁니다. 김 씨가 돌아가던 길에 실종됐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경찰이 찾아올 때까지. 여기서 남자친구를 의심해보는 사람들 꽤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그럴 만한 정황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김 씨가 돌아오지 않자 친구들은 김 씨의 가족에게 전화해서 연락이 끊긴 채 사라졌다는 소식을 전했고요. 가족이 경찰에 실종신고를 합니다. 입고 나갔던 인상착의를 바탕으로 경찰이 김 씨의 행방을 수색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하루 만인 이천삼 년 이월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십 분 인제군 남전리 사십사 번 국도의 인제대교 교각에서 나체 상태로 한쪽 팔이 꺾인 채 엎드려 사망해 있는 김 씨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상한 점이죠. 어, 한겨울에 눈까지 쌓인 곳인데 시신이 옷을 입고 있지 않은 데다가 실종 당시 입고 있던 옷과 소지품은 아직 하나도 발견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우선 확실한 수사 방향을 잡기 위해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김 씨가 스스로 뛰어내렸는지 아니면 실수나 범죄의 정황으로 추락하게 된 것인지를 가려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스스로 뛰어내렸을까요? 다리에서 뛰어내렸으니 가난한 형편에 대학을 못 가게 되면서 처지 비관을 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그러자니 대다수의 경우는 사람들이 신발을 벗어두고 뛰어내린다는 겁니다. 옷을 벗지는 않죠. 그것도 한겨울인데. 어, 이게 방법을 좀 알려주게 되는 일이 될까봐 말하기 조심스러운데요. 이 김 씨의 투신 가능성을 좀 확인해 보려면 이런 설명을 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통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난간을 밟고 올라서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건 다 연출된 장면이고요. 실제로 투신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방법은 난간을 넘어가서 이 반대쪽에 매달려 있다가 뒤로 뛰면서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난간에 매달린 흔적이 남아야 되죠. 이 흔적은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정밀한 감식을 통해 알 수 있어요. 매달려 있었으니 난간의 지문이나 뭐 신체와 마찰한 흔적이 남을 수 있는데 이게 전혀 없었다는 거죠. 추락사의 경우는 몸이 지면에 닿는 순간 그 충격이 남게 됩니다. 충격흔이라고 하는데 이게 사망한 상태에서 떨어져서 생기는 충격과 어, 생존해 있는 상태에서 떨어지고 받게 되는 충격이 좀 다르게 흔적이 나타납니다. 자, 의식이 없는 채로 추락하게 되면요. 거의 대부분 머리부터 떨어져요. 그럼 머리에 가장 큰 흔적이 남겠죠. 이어서 목이 부러질 수 있고요. 그런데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떨어진다면은 스스로 투신을 했어도 반사적으로 이 지면과 닿게 되는 충격에서 좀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생기기 때문에 머리보다는 이 얼굴 위주로 흔적이 남는다고 합니다. 대부분 그리고 얼굴 중에서도 볼 쪽에 많이 남고요.
인제대교가 강을 지나는 다리긴 해요. 하지만 김 씨의 추락 지점은 지면입니다. 그래서 충격흔의 구별은 훨씬 더 뚜렷하게 나타나요. 이런 점들을 종합해 봤을 때 김 씨의 시신이 투신해서 생긴 흔적들이라 보기엔 무리가 있었습니다. 스스로 뛰어내렸을 가능성은 아주 낮아 보여요. 그렇다면 타살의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부검을 해봤습니다. 몸에는 멍이 나 있었고요. 입 주변에 출혈이 있었는데 어, 이게 충격흔이라기보다는 폭행으로 생긴 상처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성폭행으로 볼 정도는 아니었어요. 자, 양쪽 팔과 손등에 방어흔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목을 세게 조를 때 생기는 점출혈과 몸 곳곳에 피하출혈, 턱뼈와 어깨뼈, 척추, 늑골, 골반뼈들이 모두 골절된 상태였고 내부 장기들도 심하게 손상돼 있었는데 이것들이 추락해서 생긴 상처라기보다는 폭행에 더 가까운 상처들이었습니다. 맞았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맞았으면 생명에 지장이 있었을 겁니다. 결국 김 씨는 추락 순간에 이미 의식이 없었고 의식이 없던 이유는 심한 폭행을 당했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고 폭행의 정도로 봤을 때 사망하기 충분했으므로 이 사건에는 타살의 정황이 충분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사건을 목격한 사람이 있는지 찾아봐야겠죠. 경찰은 김 씨가 실종되던 날의 인상착의와 소지품, 신고 있던 운동화 사진으로 만든 전단지 삼만 부를 인제군과 강원도 전체에 배포했어요. 그리고 사건을 공개수사로 전환했습니다. 제보는 한 달 만에 들어왔어요. 견인차 운전수인 박 씨라는 남성이었습니다. 견인차를 운전하고 있었어요. 김 씨가 실종되던 날 새벽 인제대교 위에 서 있는 흰색 승용차 한 대를 봤다고 진술했습니다. 새벽이라서 뭐 자세하게 볼 수는 없었지만 브레이크 등의 모양과 차의 외형을 봤을 때 마티즈 계열의 소형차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건 당일에 인제대교를 지나간 흰색 승용차를 찾으면 되죠. 그런데 인제대교는 씨씨티비가 없어요. 그래서 용의 차량을 추려내지 못합니다. 단순히 인제대교를 지나갔고 목격자의 진술대로 흰색 마티즈만 특정해서 조사할 경우 해당 차량을 모두 용의선상에 올릴 수는 없고요. 일일이 추적하기도 힘들겠죠. 마티즈라는 진술도 어디까지나 참고사항이기 때문에 무작정 전부 신뢰해서도 안 되겠죠. 김 씨가 짝사랑하던 남자친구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김 씨를 마지막으로 만났기 때문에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김 씨는 이날 남자친구와 헤어진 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친구에게 가고 있다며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 시간이 이십삼 일 새벽 한 시 삼십팔 분이에요.
그리고 이십팔 분 뒤인 두 시 육 분에 핸드폰이 꺼집니다. 그런데 이 남자친구의 진술을 들어보니 자신은 피씨방에 들어간 시간이 한 두 시 조금 전이라고 했어요. 자, 기록이 남아있었습니다. 피씨방에 컴퓨터가 켜진 기록이죠. 한 시 오십구 분에 켜졌습니다. 핸드폰이 꺼지기 전부터 피씨방에 가 있던 거죠. 자, 남자친구가 범인이라면 만약에 김 씨의 핸드폰을 들고 피씨방에 가면서 껐을 수도 있지 않냐 이런 생각도 가능한데요. 꺼지던 당시의 위치를 좀 찾아보니까 인제대교 앞이었습니다. 이 시간으로 남자친구는 알리바이가 완전히 입증됐어요. 남자친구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수사 한 달간 들어온 제보는 하나밖에 없었고요. 어, 용의자는 혐의를 벗습니다. 인적이 드문 시간대에 씨씨티비도 없는 곳에서 사건이 벌어지다 보니 수사에 도움이 될 만한 단서를 찾기가 아주 힘들었고 김씨 유류품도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나체로 발견됐으니 범인들이 직접 옷을 벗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신체 접촉은 있을 수밖에 없는데 피해자의 몸에서는 이 범인들의 지문도 발견되지 않았어요. 성폭행이 있던 것도 아니라서 정액반응도 당연히 없었죠. 아마도 김 씨는 이날 남자친구를 만나고 돌아가는 길에 범인을 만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범인이 정확히 언제, 어느 장소에서 김 씨를 발견하고 어떻게 범행을 저질렀을지 좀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친구와 통화한 내용을 다시 보면은 인제초등학교에서 인제체육관 쪽으로 가는 길이고 금방 들어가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대로 김 씨가 가려던 방향을 예상해 보자면 인제대교로 내려오기 전에 나오는 터널 입구에 육교가 있어요. 자, 이 육교를 건너서 친구 집으로 걸어 돌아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 거리가 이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아, 그러면 성인 걸음으로 한 이십 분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흰색 길 보시면 됩니다. 늦은 시간이지만 뭐 걸어가기는 충분하죠. 어, 그리고 일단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인제체육관부터는 인적도 드물고요. 국도예요. 택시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친구 집으로 가려면 이 다리를 하나 건너야 하는데 김 씨의 동선을 보면은 여기는 차가 진입할 수 없는 방향이에요. 차를 타고 친구 집까지 가려면 파란 선을 따라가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제초등학교에서 인제체육관을 가고 있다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흰색 선 방향이 가장 유력하고요. 이것은 곧 걸어갈 생각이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만약에 범인이 이 사이에 김 씨를 납치했다면 파란색 길은 터널 방향으로 진입이 안 되는 도로라서 빨간 선으로만 이동해야만 돼요. 그럴 경우에 인제초등학교에서 두 번이나 우회전을 해야 됩니다. 직선상으로는 짧아요. 하지만 육교를 거쳐서 인제대교를 들어가려면 이렇게 돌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도로가 이렇게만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행 동선으로 쓰기 좋은 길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장소에서 범행을 계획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인제초등학교 부근에서 범인이 김 씨를 발견해 접근해 왔고 차에 호의동승시키면서 빨간 도로를 따라 인제대교를 건너서 범행을 저지르기 좋은, 쉬운 그런 장소로 이동했을 것이라는 생각이 가능한데요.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이 조건에 맞는 장소가 바로 인제휴게소라고 합니다. 경찰은 범인이 김 씨를 태워서 인제대교를 건넜고 휴게소로 끌고 간 뒤, 왜냐하면은 밤늦은 시간엔 휴게소가 텅텅 비어 있거든요. 여기서 어떤 범행을 저지른 다음 인제대교로 돌아가서 사망한 김 씨를 유기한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생각에 굉장히 신빙성 있어 보이는 제보가 들어옵니다. 휴게소 근처에 사는 주민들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새벽 세 시에서 세 시 반 사이에 차가 헛바퀴를 돌며 미끄러지는 소리를 들었다고 했어요. 이 차에 탄 사람이 범인일지도 모르는 거죠. 범행 장소로 쓰였을 휴게소로 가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보통은 인제대교의 옆에 있는 군축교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빨간 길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인제대교를 지나오다가 파란 길 따라오다가 이 샛길로 역주행해서 급하게 꺾이는 구간이 있죠. 어, 이곳으로 역주행하는 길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여기서 휴게소 쪽으로 돌아가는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가 파란 길이 사실 도로 규정상 불법이에요. 이렇게 휴게소로 가면 안 됩니다. 어, 하지만 어쨌든 뭐 범죄의 목적이었다면은 이런 식의 불법 저지를만 하고요. 갈 수 있는 가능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죠. 이 두 번째 방법의 경우에 이 급하게 꺾이는 구간에서 언덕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이곳을 지나야만 휴게소로 갈 수 있는데 경찰은 이때 차가 헛바퀴를 돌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봤어요. 주민들이 들었다는 그 소리의 정체인 거죠. 그리고 여기는 금방 지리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면 선택하지 않는 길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곳을 지나치는 사람들은 빨간 선대로만 지나간다 해요. 그러면 범인이 주변 지리에 좀 밝은 사람일 가능성이 또 높아지는 거고요. 문제는 범인이 정확히 어떤 차를 운전했고 범행 지점도 파악하지 못하면서 용의자를 특정하는 데 실패했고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됐다는 것이죠. 사건의 의문점 생각해보고 그렇다면 범인은 어떤 사람에 가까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건이 일어나자 경찰 수사에 방해가 될 정도로 과민 반응을 보이던 사람이 있었어요. 김 씨가 부모님이 이혼하면서 어머니와 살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재혼을 합니다. 그래서 새아버지의 가족인 언니 형부와도 같이 살게 됐죠. 이중 이 의붓 형부가 되는 왕 씨가 김 씨의 사건을 알게 되면서 현장에 찾아와서 범인 당장 찾아내라고 경찰 앞에서 소리를 질렀고요. 뭐 잡히지 못할 경우 뭐 전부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식의 난동을 피웠다는 겁니다.
왕 씨는 장인어른의 새 아내를 통해서 김 씨와 알게 된 사이예요. 뭐 호적상은 친인척 관계가 되지만 실제로 뭐 남이나 마찬가지인 사이입니다. 그래도 새 가족이 됐으니 뭐 어떤 계기를 통해서 김 씨와 각별한 사이가 되는 것도 뭐 이상하진 않아요. 그래도 반응이 너무 유별났기 때문에 이걸 수상하게 본 경찰이 왕 씨의 이력을 조회해 본 거죠. 그러자 김 씨와 가까운 사이가 아니었다는 점을 찾게 됐습니다. 왕 씨는 유통업체에서 일하던 배달 직원이었어요. 그리고 사건 당시 화물 배달에 사용하던 차량이 흰색 소형 차종인 라보였습니다. 인제대교에서 흰색 경차를 봤다는 목격자가 있었죠. 마티즈 같은 경차라고 표현했었는데 왕 씨의 차가 기종이 다르지만 어두운 곳에서 목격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충분히 연상이 될 만한 차량인 것 같아요. 거기에 호의동승의 가능성도 경찰은 생각해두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아는 사람에 의한 범행이라면 뭐 충분히 이것도 가능한 수법일 거고요. 이미 경찰이 보기에 수상한 점도 있어서 왕 씨 차량의 감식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지만 관련된 증거물 나오지 않았고요. 거짓말 탐지기 검사도 해봤어요. 하지만 모두 진실 반응이 나오면서 이 의붓 형부인 왕 씨는 결국 용의선상에서 제외됩니다. 자, 이 사건에 관심을 가졌던 방송국에서 왕 씨와 전화 인터뷰를 한 적도 있었어요. 왕 씨는 인제대교에서 인제대교로 가는 두 가지 방법을 다 아는 사람이었고 그중 샛길을 역주행해 가는 방법도 자주 사용했었다고 합니다. 보통 일이 열 시에 끝나는데 밤 열 시 바로 퇴근해서 들어갔었다고 해요. 하지만 김 씨가 실종됐다는 소식을 듣고 뭐 자정이 넘을 때까지 주변 도로를 돌아다니면서 김 씨를 찾아다녔다는 말도 했어요. 이게 이상한 이야기인데요. 왕 씨가 뭐 가족을 찾는 것은 당연하지만 이 돌아다녔다는 길이 김 씨의 연락이 끊어진 인제 초등학교와 체육관 근처가 아니라 휴게소로 향하는 길목 중 한 군데를 집중적으로 돌았다는 겁니다. 실종 지점에서 찾아본 게 아니라 사 점 사 킬로미터나 떨어진 시신 발견 지점 근처를 찾아다녔다는 거예요. 실종된 사람을 찾는 정상적인 행동이 아닌 것으로 느껴지죠. 가족이 김 씨가 사라진 것을 알고 신고한 때는 이십삼 일 오전이었습니다. 이때 왕 씨는 이미 출근해서 집안에 없었어요. 김 씨 어머니가 왕 씨에게 실종 사실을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가족 중 누구도 김 씨를 찾아달라고 부탁한 적도 없었어요. 어떻게 왕 씨는 김 씨의 실종 사실을 알고 퇴근 후 다음날 자정까지 김 씨를 찾아다닐 수 있었겠냐는 거죠. 이 질문에 왕 씨는 제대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왕 씨에겐 이런 수상한 정황들이 있어요. 하지만 사건에 관련된 조사나 감식에서 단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별다른 추가 조사할 수가 없었죠.
용의자와 단서도 찾지 못한 채 사건이 이렇게 십오 년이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취재가 다시 시작됐어요. 새로운 제보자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제보자죠. 이 제보자는 당시 상황을 선명하게 기억했어요. 그리고 살면서 가장 기묘한 장면을 자신이 목격했기 때문에 절대 잊어버릴 수 없다고 했습니다. 대신 사건이 너무 오래 지나서 정확한 날짜까지는 기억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삼 년에 발생했어요. 하지만 새로운 목격자는 월드컵 전에 본 것 같다는 말을 했기 때문에 시기상으로는 좀 맞지 않는 진술 같이 보이긴 합니다. 이 진술을 들은 범죄 심리 전문가들은 시간이나 장소를 더 선명하게 기억하는 게 범인이 아니고서야 힘든 일이기 때문에 다르거나 일정 부분이 다르거나 뭐 떠올리지 못하는 게 더 자연스럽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목격자의 진술은 신빙성이 높다고 판단되고 있어요. 새로운 목격자는 이천십오 년 다른 방송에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보게 됐고 자신이 기억하는 것과 너무 비슷했기 때문에 주변에 자신이 제보해도 괜찮을지를 물어봤는데 신고를 하면 좀 절차가 복잡하죠. 계속 경찰도 만나야 되고 또 인터뷰 올 수도 있고요. 좀 복잡하고 귀찮은 일에 휘말릴 수도 있겠다면서 좀 말렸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하지만 방송에 사건이 나올 정도로 심각해 보였기 때문에 좀 진실을 밝혀야겠다는 생각에 뒤늦게 용기를 냈다고 이야기했어요. 자, 김 씨는 속초에서 미시령을 넘어 인제대교 근처를 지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한쪽 차선에 견인차와 흰색 소형 다마스 화물차가 주차된 것을 봤고, 이때 범인으로 추정되는 사람이 마네킹처럼 느껴지는 물체를 다리 아래로 집어 던지고 있었는데, 이상한 것은 이 마네킹에 머리카락이 붙어 있는 것까지 봤다는 거예요. 마네킹 한번 생각해 볼게요. 가발 씌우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옷가게에서 파는 마네킹에 가발 안 씌워요. 미용학원이나 뭐 관련 용품을 파는 가게를 가야만 마네킹에 가발이 씌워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흉상만 있어요, 보통. 예, 머리만 있거나 이런 마네킹을 사용하죠. 뭐 혹시 뭐 어떤 목적으로 가발을 씌웠다 해도 어, 마네킹을 버릴 때 가발을 벗기고 따로 버리지 않을까요? 예, 뭐 운반 중에 계속 씌워져 있기도 사실상 쉽지 않고요. 하지만 목격자는 마네킹에 머리카락이 붙어 있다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새 목격자의 진술에 신빙성이 좀 높다는 판단이 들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알 제작진은 최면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날 목격한 장면을 자세히 들어보고 싶었던 거죠. 어, 사건 현장에 이 점 오 톤에서 삼 점 오 톤 정도로 보이는 노란색 견인차가 차량 뒤에 주차되어 있었는데 이 견인차는 특이하게 차량 뒤에 있는 서치라이트로 앞을 비췄다는 거예요. 앞에서 앞을 비춘 게 아니고 차 뒷면을 통해서 앞을 비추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견인차가 목격자의 차를 보고 갑자기 유턴에 쫓아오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협감을 좀 느껴서 계속 가던 길로 급하게 운전해 갔다고 말했어요.
용의자로 추정되는 사람은 진한 파란색 계통의 옷을 입었는데 뭐 빠르게 지나가듯이 본 거라서 정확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만약 차 번호판까지 기억했었다면 결정적인 증언이었겠죠. 하지만 이 부분은 또 기억하지 못했어요. 여기서 다시 정리해야 될 부분은 사건 발생 이후 첫 제보자와 박 씨와 십오 년 만에 나타난 두 번째 제보자의 진술이 엇갈리고 있다는 겁니다. 어느 쪽에 더 신빙성이 있는지를 좀 가려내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오래된 기억이지만 나중에 제보를 한 목격자가 사건을 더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는 데다가 차도 더 정확하게 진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목격자의 진술에 좀 더 사람들이 신빙성을 갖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목격자가 라보 차량을 다마스로 착각한 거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어, 하지만 박 씨처럼 첫 목격자처럼 마티즈로 착각하기는 좀 힘들어 보여요. 그리고 박 씨는 견인차 업체에서 일하던 사람이었죠. 날이 어두웠어도 워낙에 많은 차들을 볼 수밖에 없는 직업이라서 크게 이런 차종을 헷갈리긴 좀 어려운 사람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박 씨의 진술이 어딘가 좀 거짓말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든다는 거죠. 이 진술로 사건 발생 한 달 만에 첫 제보를 해온 목격자 박 씨가 진범이 아니면 범행을 도운 공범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이 사람을 좀 찾으려고 해봤어요. 하지만 사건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갑자기 일을 그만두고 춘천으로 갔다고 합니다. 더 이상의 수소문은 힘들었어요. 대신 박 씨와 같은 견인차 업체에서 일하던 사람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 서울에서 무슨 사고를 치고 도망치듯이 이쪽으로 와서 일하는 것처럼 보였다는 말을 한 거죠. 이미 전과가 있는 사람일 가능성도 높아 보인다는 겁니다. 이 사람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춘천에 있는 모든 견인차 업체 수소문에서 박 씨 찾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뭐 자취를 감춘 건지 아는 사람도 만나볼 수가 없었어요. 자취를 감춰버린 박 씨와 나중에 나타난 김 씨의 제보가 다른 가운데 전문가들은 박 씨가 수사에 혼선을 주려고 사실과 다른 정보를 흘렸을 가능성을 이야기해봤습니다. 사건 발생하고 자취를 감춘 것도 굉장히 수상해 보이죠. 어, 늦게라도 중요한 제보가 들어왔지만 아직 사건을 재수사한다는 소식은 딱히 없습니다. 새로운 단서를 찾아낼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아요. 어, 다행히 이천 년 이후 사건입니다. 그래서 공소시효는 또 없습니다. 재수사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진범이 밝혀지면 음, 처벌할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가 이거죠. 단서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예. 가장 먼저 해야 될 수사는 아무래도 이 목격자였다는 첫 번째 목격자 박 씨를 찾는 게 가장 급해 보입니다. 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뒤에 관련된 이야기 조금 더 남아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이천삼 년에 일어나서 장기 미제 사건으로 분류되어 있는 인제대교 추락 사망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네, 아, 여기까지고 관련된 이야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김 씨와 친하게 지내던 사람 중 한 명이 꿈을 꿨어요. 같이 길을 가다가 커다란 뱀이 나타나서 김 씨를 물어갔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일어나서 김 씨 어머니의 전화를 받았는데, 예, 그래서 사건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뭐 예지몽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런 경우도 있죠. 가족이나 좀 친한 사람들의 예상치 못한 어떤 사건이 있을 경우 미리 꿈을 꾸기도 해요, 우리가. 그리고 너무 오래 지난 일이 되다 보니까 어, 가족이나 가까운 친인척 친구 제외하고 사건을 기억하는 사람이 지금 거의 없어요. 어, 새 아버지는 사건 이후에 병으로 사망했고요. 지금은 김 씨의 어머니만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도 편향적이고 왜곡된 시각이 있죠. 김 씨가 새벽에 술을 마시던 중 남자친구 짝사랑하고 있었지만 어, 만나러 가려고 밤길을 가다가 이제 사고가 났기 때문에 이 기사 보고 이런 말 한 사람들 많았어요. 뭐 여자가 밤늦게 남자 만나고 다니다가 그렇게 됐다. 뭐 이런 이야기들 있었습니다. 밤늦게 남자 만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게 죽어야 될 죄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서 중요한 부분도 아니에요. 그거는. 왜 이런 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피해자나 가족에게 이건 이 차 가해인 거고요. 여성 혐오라는 말이 필요하면은 이런 상황에서 써야겠죠. 예. 우리가 좀 사건을 볼 때 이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제 피해자는 잘못이 없어요. 항상 이 정해진 상황에서 규칙을 악용하는 이 범인들이 나쁜 거죠. 이 사람들이 문제인 겁니다. 이런 이야기 좀 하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